자, 오늘 순두부로 가지고 인절미 한번 해볼게요. 자, 순두부 한 팩. 자, 그래가지고 으깨줄게요. 으깨서 밑으로 빼줍니다. 자, 체에서 내려주세요. 그리고 설탕, 아, 자일로스 설탕 한 스푼 반, 소금 한 꼬집, 두 꼬집, 세 꼬집, 그리고 감자전분 한 스푼, 크게 한 스푼씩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이렇게 반죽이 되도록 이렇게 해보세요. 다섯 스푼, 여섯 스푼. 이렇게 해서 오 분이면 다 돼요. 인절미. 전자레인지에다가 이 분 먼저 돌려주시고 또 한번 저어주고 또 돌릴게요. 삼 분. 자, 이제 가위가 익었어요. 이렇게 돌려서 섞어주세요. 자, 삼 분 더 돌리겠습니다. 잘 익었네. 이 두부야 이게. 자, 이래가지고 콩가루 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조금만 밑에 깔게요. 반만 달라붙지 않게. 자, 아보카도요. 손에 좀 바를게요. 안, 안 달라붙게. 없으신 분은 식용유 하시면 돼요. 식용유. 콩가루. 자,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
음, 잘 됐어. 자, 먹어봐. 자, 대봐. 접시. 쫀득한 식감은 좀 덜하지만 다 똑같아.
아, 찰진 게 덜하네.
두부니까, 두부니까. 근데 몸에 좋으라고 이래 해먹는 거지. 오 분이면 돼, 오 분. 전자레인지 오 분이면.
좀 덜 찰지, 덜 찰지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맛은 인절미랑 비슷한데 약간 두부 맛이 더 나고. 그래도 빨리 만들 수 있고 살 안 찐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.
음, 그치.
떡은 살찌잖아.
할때도 칼로리가 많지.
<laughs> 떡 먹고 싶을 때, 다이어트 할 때 대체로 먹으면 좋겠네.
음, 다이어트 할 때 대체로 이거 드시면 돼.